There's some things I'm about to tell you that's something in common. You're born in April, babe, and I know you're an only child, and so did I.
안녕 여러분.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 저번에 출연해줬던 대학교 친구 수진이와 다른 동아리인 후배를 만나러 가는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영등포에서 만나는 브이로그를 찍을 예정입니다. 안녕!
이거 집 갈 때까지 없어지면 진짜 생명줄 사라지는 거야.
그치?
아니, 오빠가 자꾸 야, 너 그거 찍으면은 그거 저장해달라 그래가지고 저장할 거다 막 뭐라고 하는 거예요.
응. 뭐, 뭘 찍어, 뭘?
언니, 언니, 언니 영상에 다 나오면은 그거 저장할 거다.
아, 왜 인사 한번 해줘.
지금 찍고 있는 거야?
네.
안녕하세요.
제 출연.
수진이에요.
어제 안산 가서도 찍었어가지고 그냥 이제 실습하니까 편집을 못해서 끝, 끝나고 올라갈 것 같아. 그러면 한 팔월에 올라갈 것 같아.
좋아요. 기다리.
팔월에.
팔월까지. 알람 설정해놓고 팔월까지.
<laughs> 근데 뭐 빠, 뭔가 뭐 주말에 할 수 있으면은 최대한 해보고. 잘 먹겠습니다. 내가 가츠동 요즘에 너무 좋아가지고. 너 선배님이랑 데이트하면 이런 것도 못 먹겠다.
어, 다이어트.
어? 근데 선배예요?
아,
동아리.
아, 동아리? 아, 놀래라.
어, 그렇게 불러, 불러야 돼가지고.
아, 아, 이게, 이게 저희는 그게 없다 보니까 자꾸 헷갈려요, 가끔씩.
어, 우리 그 불러야 돼. 나도 그냥 <laughs> 형제 하고 싶어. 나 일육, 일육인데.
언니 졸업하면 바로. <laughs>
<laughs> 이런 것도 못 먹을 거 아니야.
어, 나 못 먹었어.
어떡해.
그래도 뭐, 고기 같은 건 그래도 먹더라고.
아, 맞아.
나도 그 뭐 고기나 샤브샤브 막 그런 것만 먹고 했는데, 난 그 먹다 보니까 좀 질린 거지. 오늘도 뭐, 오늘도 샤브샤브야? 오늘도 고기야?
계속 먹다 보면 항상.
내가 그때 파티룸에서 뭐 먹었어?
아, 파티룸에서 형광입구
아,
음.
한상 차림?
아, 응. 맞아. 그런 거 같더라고. 아, 다음 주부터 막상 실습이야. 나 어떡해요.
어때? 막 떨려?
응. 그냥 삼 주가 겁나 느리게 갈 것 같아, 시간이. 겁나 느리게 갈 것 같아. 아.
지금 앞에서 실수 끝난 자의 여유로움이.
맞아. 너 진짜 스물아홉 살에 결혼해?
생각하고 있어. 근데 사람이 어떻게
맞아.
언니 그때 결혼하면은 동아리 사람들 다 데리고
아, 진짜 그러겠다. 다, 보, 다 보겠다.
내 결혼식 때도 부탁해.
뭐. 아, 그래. 원하면 해주지, 내가.
아니면 <laughs> 노래 불러줘.
노래는 안 되고, 사람들을 모아서 축가하게끔 해줄게. 누구, 누구, 누구 하지?
동아리 합창단 해가지고.
You have taken over my daily. I wanna live so
오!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라라라. 아, 수진아. 나 그림판 다른 어플을 받았어. 그 그림 그릴 수 있는 공간.
우와!
이거, 이거 걔네 애들이 그려준 거야.
음.
민경이 그림 잘 그려, 민경이.
아?
아, 그러네.
아까, 아까 막, 막 그림 보여주잖아.
그러네. 너의 그림 실력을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이거 한번 할까?
ordinarily. I wanted to forget about you. It's true, it's true.
오.
But I found myself tracing your footsteps. Oh, I cannot, oh, I cannot help it. You have taken over my daily.